안녕하십니까. 주 안에서 문안합니다. 서형섭 목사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말씀 중에서 상당히 중요한 부분, 구약 성경 전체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좀 여러분과 나누겠습니다. 시내산 언약의 체결에 대한 말씀인데요. 이십사 장 팔 절인 출애굽기 이 말씀은 피로 세운 언약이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것이 이제 신약시대 오게 되면 예수님께서 그대로 성취하게 되죠. 이제는 짐승의 피가 아닌 그리스도의 피로 맺은 새 언약이라고 하는, 그래서 구약과 신약의 어떤 연결점이 되는 중요한 말씀입니다. 전체적인 내용은 이십사 장, 출애굽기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이고요. 제목은 그리스도의 피로 맺은 새 언약, 영원에 잇대은 생명의 교제를 이끌다라고 이렇게 정했습니다. 자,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맺은 시내산 언약은 신약의 관점에서 구약이라고 부릅니다. 옛 언약이라고 말하죠. 구약의 핵심은 출애굽 구원, 시내산 언약, 그리고 토라라고 하는 세 가지 구도로 요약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은 독수리가 자기 새끼를 날개로 업듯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에서 구원받았습니다. 출애굽 십구 장 사 절 말씀. 이제 하나님이 시내산에 강림하셔서 그들과 언약을 체결하십니다. 언약 공식은 구약 성경에 스물다섯 번 나오는데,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입니다. 곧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구원은 은혜로 받았으나 언약은 쌍방의 책임을 요구합니다. 소위 조건의 규정이 들어가는 거죠. 만일 이스라엘이 언약을 지키면 하나님은 그들을 세굴라, 세굴라는 소유란 말인데 정확히 풀이하면 특별한 보화입니다. 왕이 보물로 가지고 있는 특별한 보화로 삼으시고 그들은 세계를 향하여 선교적 사명을 수행합니다. 곧 제사장 나라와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스라엘이 언약을 지키는 것은 뭘 말합니까? 그것은 이어지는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 이십삼 장까지 주어지는 토라, 즉 율법을 듣고 순종하는 쉐마에 있습니다. 쉐마는 듣는다와 순종하다라고 하는 두 가지 의미가 있죠. 이렇게 되면 언약 관계에서 책임을 다하는 상태, 다시 말해 언약적 의를 이루게 됩니다. 신명기 육 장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소위 언약적 의라고 말하죠. 말씀에 순종하는 상태를.
자, 토라는 그래서 언약을 지키는 수단입니다. 그러므로 언약이 토라보다 우선합니다. 언약이 있어야만이 그걸 지키는 수단으로서 토라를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이 지켜야 하는 토라는 출애굽기 이십 장에 나오는 십계명과 이십일 장에서 이십삼 장까지 나오는 소위 언약법전에 나오는 규정들입니다. 오늘 말씀 출애굽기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에서는 이제는 이런 계명, 토라가 전부 선포되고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쌍방간의 언약이 체결되는 내용입니다. 언약 체결에 관해서는 두 가지 전승이 내려오고 있는데요. 일 절, 이 절과 구 절 십에서 십일 절은 공동식사에 대한 언약이고 이스라엘의 대표자들을 초대해서 하는 겁니다. 그리고 삼 절에서 팔 절은 이스라엘 백성 전체와 맺은 소위 피로 맺은 언약입니다. 먼저 그 피로 맺은 언약이 이루어진 다음에 그 다음에 공동식사의 언약이 맺어지거든요. 이것은 뭘 말합니까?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공동식사는 피로 맺은 언약이 체결되었음을 공포한 언약입니다. 이 피로 맺은 언약 그리고 공동식사의 언약이 두 가지 전승의 언약은 장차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맺을 새 언약을 예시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유월절 만찬 시 두 가지 언약을 동시에 결합하게 되죠. 좀, 좀 이따 나중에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분리된 죄인을 용서하여 공동식사가 표상하는 하나님과 교제에 이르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구원 사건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피로 맺은 언약은 토라에 대한 백성들의 복종을 전제로 체결합니다. 모세가 백성들에게 와서 모든 말씀과 윤리를 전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삼 절에. 그럼 여기서 말씀 드바림은 십계명을 말하고 있고요. 윤례, 소위 미시파팀은 언약법전에 나오는 규정들을 쭉 얘기하고 있습니다. 전체로 말하면 토라, 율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백성들이 이 말씀을 듣고 그걸 다 지킬 것이라고 서약하자 모세는 그 말씀들을 기록합니다. 자, 그리고 이튿날 아침 일찍 일어나 산아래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대로 열두 기둥을 세웁니다. 그리고 소를 제물로 해서 여호와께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요. 이 제물의 피는, 그리고 제물의 피는 반반 나눕니다. 그래서 절반은 하나님을 상징하는 제단에 뿌리고 나머지 절반은 이 열두 기둥이 아닌, 여기 열두 기둥은 이제 언급하지 않고 있어요. 백성들에게 직접 뿌립니다. 이 팔 절입니다.
자, 여기서 주목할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백성들에게 피를 뿌리기 전에 그들에게 말씀대로 순종하겠다고 하는 어떤 서약, 이것을 맹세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뭘 말합니까? 피로 맺은 언약은 율법에 대한 복종, 백성들의 복종에 철저히 기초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모세가 짐승 제물의 피를 제단과 또 백성에게 반반씩 뿌린 다음에 계약이 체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 팔 절 말씀이 구약의 어떤 요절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신약 성경과 연결돼요. 자, 새번역 성경으로 읽으면 이렇습니다. 보십시오. 이것은 주님께서 이 모든 말씀을 따라 당신들에게 세우신 언약의 피입니다. 언약의 피라고 하는 거. 자, 이렇게 시내산 언약은 짐승의 피로 체결되었습니다. 여기 피로 체결된 언약은 한 세 가지 정도의 신학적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언약의 기초가 율법 준수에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 짐승의 피를 절반씩 나누는 의식은 창세기 십오 장에 나오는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과 평행을 이루고 있습니다. 또 예레미야 삼십사 장 십팔 절 이하에 나오는 역시 계약의식과도 평행을 이룹니다. 이런 계약 체결 방식을 보게 되면 짐승을 반으로 쪼개요. 양쪽에 이렇게 배열합니다. 그리고 이 계약 당사자가 그 쪼갠 짐승 사이로 지나가면서 외치는 거죠. 소위 이 계약을 어기게 되면 내가 이 짐승처럼 짐승들의 쪼갠 짐승들의 운명과 동일한 운명에 내가 처해지겠다. 이걸 조건적 소위 자기 저주를 외쳤던 것입니다. 이런 계약 관습을 반영해요. 그러므로 피로 맺은 시내산 언약은 이스라엘의 엄격한 율법 준수를 요구합니다. 이렇게 목숨을 걸고 하는 언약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율법을 지키고 안 지키고는 죽고 사는 문제와 직결됩니다. 나중에 이제 예레미야 시대쯤 가게 되면요, 율법을 지키고 안 지키고와 상관없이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돌보아 준다고 하는 이런 거짓 선지자들이 이런 메시지를 많이 했습니다. 이것은 말씀의 불순종에도 하나님과 관계가 유지된다. 이건 이런 주장은 바로 거짓 선지자들의 주장이고 잘못된 선민의식, 선민교리입니다. 이건 비난받아 마땅한 겁니다. 두 번째 피로 맺은 언약의 그 신학적 의미는 속죄에 있습니다. 속죄의 의미, 피는 본래 생명을 쏟아 죄를 벗겨주는 이 속죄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습니다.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아멘. 자, 피가 죄를 속한다. 왜? 생명이 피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신약시대에 오게 되면 히브리서 기자가 피의 속죄적 기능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적 죽음의 기능을 유추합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 아주 중요한 말씀이죠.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아멘. 셋째, 피로 맺은 언약은 하나님과 인간이 생명으로 결속된 관계임을 보여줍니다. 이 짐승의 피를 하나님을 상징하는 제단에 뿌리고 또 백성에게 뿌림으로써 반반씩 언약 당사자는 같은 피를 나누어 가진 생명의 결속 관계가 됩니다. 이것은 신약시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이방인과 유대인, 소위 원수 사이라 할지라도 하나가 되게 만드는 효력, 그래서 하나님의 가족으로 만드는 효력을 가지게 됩니다. 피로 맺어진 새로운 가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십삼 절과 십구 절 말씀을 따로 읽으면 이렇습니다. 여러분이 전에는 하나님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었는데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분의 피로 하나님께 가까워졌습니다. 십구 절에는 그러므로 이제부터 여러분은 외국 사람이나 나그네가 아니요 성도들과 함께 시민이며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 성도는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짐승의 피로 세운 언약, 소위 시내산 언약은 이스라엘 역사 전체를 볼 때 결과적으로 파기되었습니다. 그것은 언약의 한편 당사자인 이스라엘이 이 언약적 의를 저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이 절에 나옵니다. 자, 그런데 이스라엘의 역사는 하나님의 구원사입니다. 언약의 역사가 곧 하나님의 구원사죠. 그래서 이스라엘이 언약에 실패했어도 하나님의 구원사는 계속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하나님은 새 언약을, 언약을 파기한 이스라엘에게 이제 새 언약을 약속하십니다. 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에 나오는데 이 새 언약의 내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아, 말씀으로 생명을 주는 것, 또 큰 자나 작은 자나 하나님을 아는 것, 생명의 교제를 말하죠. 그리고 이 생명의 교제의 걸림돌이 되는 모든 허물이 용서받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이 부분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 이하에 있는 묵상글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님이 이스라엘 집에 약속하신 새 언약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생명의 교제였습니다. 하나님이 아들을 보내셔서 생명을 주시고 또 생명의 교제로 이끄십니다. 그리고 생명의 교제의 걸림돌이 되는 모든 죄와 허물을 다 용서하십니다. 이에 대해서는 히브리서 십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님은 새 언약을 약속하시고 그것을 성취할 자를 또 예레미야에게 계시하셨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보시면 곧 다윗의 가지에서 날 자가 새 언약을 성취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물론 다윗의 가지에서 날 자는 육신으로 다윗의 씨에서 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써 새 언약을 성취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시내산 언약의 두 번째 전승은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공동 식사입니다. 이십사 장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모세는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장로 칠십 명을 데리고 시내산 기슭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들이 그곳에서 하나님을 보니 그의 발 아래 청옥을 깔아놓은 것 같았고 그 맑기가 하늘과 꼭 같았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지도자들 손으로 치지 아니하셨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을 뵈며 먹고 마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공동 식사는 양자 사이에 언약이 체결되었다는 것을 알려주는 사건입니다. 고대 관습에 따르게 되면 계약을 체결한 후 계약 당사자가 공동 식사를 하였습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에서는 그 이삭과 아비멜렉이 계약을 체결한 다음에 공동 식사를 하고요. 또 창세기 삼십일 장 사십육 절과 오십사 절에 보게 되면 이삭과 라반이 계약을 또 맺고 공동으로 식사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 피로 맺은 언약을, 언약 이후에, 언약 체결한 이후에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가진 공동 식사는 언약 체결을 축하하는 의미, 소위 성만찬적인 축제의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것은 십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보니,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보았다라는 구절입니다. 왜냐하면 구약의 일반적인 전통은 인간이 하나님을 직접 보았다는 표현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출애굽기 삼십삼 장 이십 절에 보면 하나님을 본 자는 죽는다라고 증언하고 있어요. 이러한 난점 때문에 칠십인역에서는 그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번역한 칠십인역에서는 그들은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선 곳을 보았다라고 번역했습니다. 하나, 하나님을 보았다가 아니고 하나님이 선 곳을 보았다라고 번역했습니다. 한편 그 선지자 이사야와 에스겔은 천사, 소위 세라핌 같은 존재들에게 가려진 하나님을 봅니다. 이것이 이사야 육 장 일 절과 에스겔서 일 장에 나오고 있는 내용입니다. 세라핌 천사의 기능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무한한 거리를 강조하고 인간이 감히 접근할 수 없는, 접근할 수 없는 하나님의 거룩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이 언약 체결 이후에 보았다고 하는 하나님의 모습 역시 그들이 직접적으로 본 것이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어지는 십 절 후반부를 보게 되면 이스라엘은 발 아래에 있는 청옥을 깔아놓은 듯한 발등상만을 보았다. 발등상만을 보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욱 대담한 표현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존전에서 감히 하나님과 공동 식사를 하였다는 것이에요. 이것은 하나님과의 친교를 뜻하는 의인법적인 표현입니다. 여기에 대한 신학적 의미는 분명하죠. 그것은 언약을 맺기 전의 상태와 언약을 맺은 이후의 상태를 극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언약 체결 이전의 상태에 있을 때는 하나님을 감히 볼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언약 체결 이후에는 하나님 앞에서 먹고 마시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에 묘사된 하나님 현현의 무시무시한 공포와 달리 언약 체결 이후는 하나님과의 교제의 길이 열렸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피로 맺은 언약은 하나님과의 교제로 완성됩니다. 이 두 가지 언약 전승, 즉 피로 맺은 언약과 공동 식사의 언약 전승은 서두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예수 그리스도의 마지막 식사에서 유월절 만찬, 여기에서 하나로 결합됩니다. 자, 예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로 유월절 음식을 나누셨습니다. 그런데 그가 나눈 빵은 그의 살이고 그가 나눈 잔, 소위 포도주는 그의 피를 상징합니다. 물론 그의 잔은 그의 죽음을 또 표상하죠. 곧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의 죽음으로써 새 언약을 성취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믿게 되면 새 언약 백성이 됩니다. 곧 생명을 얻으며 아들과 아버지 안에 거하는 생명의 교제에 참여하게 됩니다. 이것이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이하에 쭉 나오고 요한일서 일 장 삼 절, 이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는 아들과 아버지 안에 거하는 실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께서 제자들과 나눈 공동식사는 궁극적으로는 아버지 나라에서 먹고 마시는 공동식사를 보여줍니다. 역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구 절과 또 누가복음 그 이십이 장 십팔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이제부터 내가 나의 아버지의 나라에서 너희와 함께 새 것을 마실 그날까지 나는 포도나무 열매로 빚은 것을 절대로 마시지 않을 것이다. 또 누가복음에서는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나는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올 때까지 포도나무 열매에서 난 것을 절대로 마시지 않을 것이다. 여기 아버지 나라를 누가복음에서는 하나님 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미 도래했지만 완성은 그리스도가 재림하실 때가 되죠. 여기서 말씀하신, 예수께서 말씀하신 아버지의 나라는 그리스도가 나라를 아버지가 바칠 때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사 절에 나오고요. 이때는 그리스도가 재림하시고 우리의 몸이 영광스러운 몸으로 부활하는 때입니다. 또한 사망의 세력이 완전히 멸망하고 하늘로부터 새하늘과 새 땅이 주어지는 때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에 나옵니다. 자, 그날에 우리는 아버지의 나라에서 아들과 더불어 새로운 양식을 먹고 마시게 되는데, 이 양식은 하나님과 어린 양이, 어린 양의 보호자로부터 흘러나오는 맑은 생명수 강, 그 좌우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라, 열매가 바로 그 양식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밤낮으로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어린 양을 보며 주와 함께 세세토록 왕노릇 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피로 맺은 새 언약은 바로 지상에서 영원에 이르는 생명의 교제로 우리를 이끌어갑니다. 주님과 가진 이 지상의 교제는 물론 제한적으로 누리는 은혜입니다. 이것은 현존하는 사망의 세력이 우리의 죽을 몸을 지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상의 교제는 영원의 교제를 더욱 사모하게 하고, 그래서 그날에 가져올 은혜를 아는 자는 현재의 고난을 넉넉히 감당하고 승리합니다. 이 은혜를 알기에 그리스도의 피, 그의 피를 한없이 찬송하게 됩니다. 그래서 찬송가 이백칠십 장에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이 거룩한 보혈의 공로가 말이죠.
주님과의 교제를 넘어서서 영원한 교제, 마지막 때 도래할, 마지막 미래에 도래할 아버지 나라의 교제까지 이어진다고 할 때 너무 큰 은혜가 됩니다. 이 말씀 앞에 오늘 보혈의 은혜가 정말 그 물리 밀듯이 밀려옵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누리는 은혜는 정말로 부요하고 예수의 피는 모든 죄를 용서하여 하늘 성소에 이르게 하며 또 속죄의 은혜, 이, 이걸 넘어서 말이죠. 생명의 교제에 참여하게 합니다. 우리 기독교 전통에서는 속죄의 은혜를 강조했는데 사실 더 중요한 거는 생명의 교제고 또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마지막 미래 그리스도가 재림할 때 누리게 될 새로운 양식으로 아버지 나라에서 먹고 마시는 거기까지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 죄의 세력이 현존하고 죽을 몸을 지배하기 때문에 생명의 교제를 온전히 누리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완전하고도 충만한 생명의 교제를 찬양하게 됩니다. 우리가 좋은 음식점을 예약해도 마음이 설레지 않습니까? 하물며 아버지 나라에서 먹을 새로운 양식 얼마나 마음이 설레겠습니까? 하늘 보좌에서 흘러나오는 생명수로 맺히는 생명나무의 열매 말입니다. 이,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새 언약, 새 언약을 맺게 하신 그리스도의 보혈을 찬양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마지막 날에 배부른, 마지막 날 있을 아버지 나라의 양식을 하는 자는 지금 주려도 감사하다. 지금 주린 자는 그날에 배부를 것이다. 그리고 그날 마지막 미래에 먹을 양식을 사모하기 때문에 소위 세상에 주는 양식을 단호히 얼마든지 사절할 수 있습니다. 소위 쓰리에이 번듯하고 성공하고 풍요한 그 쓰리 양식을 사절하고 아들의 살과 피로 배부르고 또 마지막 미래에 있을 아버지 나라에서 먹을 양식을 사모하게 됩니다. 오늘은 개척 삼 년째 되는 세움교회에서 예배드립니다. 담임하는 이, 이정민 전사님은 이 년 전 저희 캠프에 와서 제가 처음 얼굴 대면했습니다. 물론 그때로부터 대략 오 년 전에 비대면으로 서로 연락을 한 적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년 전 캠프에 와서 그래요. 마침내 교회를 개척하게 됐다. 소신껏 이제 생명의 말씀을 전하게 됐다고 하면서 매우 기뻐했습니다. 그 이후로도 지속적으로 그와 교제하고 있는데 지난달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지금도 열평 남짓한 예배당에서 성도는 사모님과 두 자녀뿐입니다. 그런데도요, 생명의 복음을 전한다고 하는 그 자부심이 얼마나 대단한지 모릅니다. 그가 늘 하는 말이 개척교회를 사람들은 힘들다고 해요. 왜냐하면 그 재정적인 이유로 그래요. 생존에 대한 위협 때문에 그런다고 하는데 그는 전혀 그렇지 않다고 말합니다. 한 가지 자기에게 고통이 있다면 자신이 생명을 알면서도 예수의 사람으로 온전히 변화되지 않는 것에 있다라고 말해요. 개척교회이기 때문에 이곳저곳에서 도움을 주거든요. 근데 그걸 자기를 위해서는 전혀 쓰지 않고 다 모아둡니다. 그리고 주님이 감동 주신 대로 나누는 flowing을 하게 됩니다. 우리 선교의 차드사역이 있게 되면 예, 세움교회 이름으로 헌금을 제일 많이, 많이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제가 아니, 교회가 이렇게 어려운데 해도 되냐면 아, 주님이 주신 것을 그대로 드렸을 뿐이라고 아주 즐겁게 말해요. 그리고 이 차드에 교회가 세워지는 걸 정말 감격합니다. 세움교회가 차드도 세우는 세움교회가 된다고 말이죠. 작년에도 예배에 참석해서 제가 설교를 들었는데 정말 생수와 같은 아, 정말 순수한 말씀이에요. 오늘도 제가 가서 설교를 듣습니다. 그랬더니 저에게 삼 주년 간단한 축사를 부탁을 했습니다. 생명이 부재한 채 교회 자체를 그 어떤 부흥을 궁극적 목표로 하는 시대에 생명의 길은 좁고 생명의 목회는 정말로 협착합니다. 동시대에 그와 함께 생명의 목회의 길 가게 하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두 보혈의 은총, 보혈을 통해 주시는 그 부요함을 누리고 어떤 보여지는 이 세상의 부요가 아니고 하늘 양식으로 배부르는 영적 부요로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